계엄 얘기가 자꾸 얘기되고 있고 국회의원들을 계엄 선포와 동시에 체포 구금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꾸몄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
만약에 진짜 그렇다면 우리도 막을 겁니다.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이건 국기를 문란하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
추경호 원내대표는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는 가짜뉴스 선동이다. 김재원 최고위원은 판결 선고 날짜가 가까워오니 헛것이 보이는 거라고 비난했습니다. 대통령실은 날조된 유언비어를 생중계로 유포한 데 대해 경악을 금치 못한다며 이 대표를 향해 당대표직을 걸라고 요구했습니다.
나치, 스탈린 전체주의 선동 정치를 닮아가고 있습니다. 무책임한 선동이 아니라면 당 대표직을 걸고 말하십시오.
속에 도청장치가 있다? 뭐 이런 얘기랑 다를 바가 없는 것 아니겠어요? 근거를 제기해 주십시오.
계획을 꾸몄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
당 대표직을 걸고 말하십시오.